1월 3일 금요일 춘천입니다. 내일 평창에서 대학 동기 결혼식이 있는데 사회를 맡게 되었습니다. 포천에서 평창까지 거리가 있어서 홍천에 사는 형네서 하루 자고 가려고 합니다. 춘천에 오면 항상 방문하는 단골집, 닭내장 닭똥집 볶음 전문점입니다. 가격이 저렴합니다. 닭내장 대를 시켰습니다. 닭내장은 다른 테이블에서 조리 후 가져다 주십니다. 닭내장이라는 이름만 들으면 거부감이 드실 수도 있을 텐데 한번 맛보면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식사로도 좋고 안주로는 더 좋습니다. 기본 반찬은 간단합니다. 동치미가 달고 시원했습니다.
있냐고 물어봐.
불판은 미리 데워둡니다. 닭똥집이랑 닭내장은 식감이 쫄깃합니다.
익은 거예요?
닭내장, 양파, 김치를 고추장에 찍어서 먹으면 오묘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먹는 모습도 영상으로 찍고 싶은데 아직 부끄럽네요.
밥 두 개
이거 하나 포장해 갈까?
하이라이트가 남았습니다.
원래? 너 내일 결혼식 가?
닭내장은 이것을 먹기 위함입니다.
저는 사회예요, 내일.
난
닭갈비 볶음밥이랑 다릅니다.
사회라서 가는 거예요, 사회.
왜?
진짜 맛있습니다.
평창 친구가 봐달라 그래서. 대학 동기.
고소한 맛과 양념이 잘 어우러집니다.
얘 바로 올라가?
사장님 밥 볶는 스킬도 남다릅니다.
아니지. 올 거지.
볶음밥 감상 시간입니다.
내가 먹고 싶어. 나 이거 하나 포장
언제 드시려고?
바로 먹을까요? 내일 먹어. 바로 갖고 가서 그냥 냉장실에 넣으면 되죠. 냉동실에 넣을까요?
냉동은 이게 질겨져서
그럼 냉장실에 넣어요.
근데
저녁에 먹을 수도 있어요.
고기는 안 좋은데 이게 수분이 다 빠지면은 이렇게 묻혀서 나오면은 빨갛고 이쁜데.
고기요? 아니에요. 저번에도 한번 포장해 가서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괜찮아요?
맛있던데요?
섞어서 대짜리를.
네.
먹어도 된다는 신호입니다. 이 볶음밥을 먹기 위해 닭내장을 먹었습니다. 매주 둘째, 넷째 일요일은 휴무일입니다. 춘천에 방문하신다면 꼭 한번 드셔보세요. 가게 정보는 댓글로 남겨놓겠습니다. 홍천으로 이동하는 길에 소양강 처녀상도 구경했습니다. 노래 가사도 적혀있네요. 밤이면 더 아름다운 소양강 스카이워크.
그게 쏘가리인가?
소양강 한가운데 쏘가리 동상도 보입니다.
쏘가리 맞아.
1월 4일 토요일입니다. 평창으로 가는 중 횡성 한우동상도 보았습니다. 평창 예식장에 도착해 밥을 먼저 먹었습니다. 잔치상이 차려져 있었고 왔다 갔다 하지 않아서 먹기 편했습니다. 반찬도 맛있고 국수도 맛있었습니다. 사회도 봤습니다.
사회는 세 번째 보는 건데 매번 떨리고 긴장됩니다. 결혼식 마치고 홍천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편스토랑이라는 요리 예능 프로그램에서 고기말이 메뉴가 나왔는데 만들기도 쉽고 맛도 있을 것 같아서 저녁 메뉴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얇게 저민 우둔살과 호주산 와규를 샀습니다. 트러플이 무슨 맛인지 궁금해서 샀습니다. 소고기는 소금, 후추로 밑간을 해놓습니다. 소고기 위에 잘라놓은 쪽파를 적당히 넣어줍니다. 쪽파가 제철이라 싱싱합니다. 돌돌돌 말아줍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열심히 말아줍니다. 말고 말고 또 말고 계속 계속 말아줍니다. 고기의 밑간을 조금 간간하게 해두어야 나중에 먹을 때 더 맛있는 것 같았습니다.
배고플 때 내가 정말 안 짠 거 아니야?
고기를 900g 정도 샀는데 성인 남성 3명이서 배불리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거지. 근데 뭐 세워놓고
아주 간단합니다. 마지막 고기말이 끝났습니다. 깨를 뿌리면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요리 마무리는 깨입니다. 깨빨로 어느 정도 커버가 됩니다. 고기말이를 구워봅니다.
먹어 이거.
불판에 눌러붙지 않도록 식용유를 살짝 둘러주었습니다. 정말 설레이는 소리입니다.
센 불에서 하면 되는 거야?
평소 소고기는 핏기만 가진 레어로 먹지만 오늘 고기말이는 미디움으로 조리합니다. 고기말이에 쪽파와 깻잎을 넣어서 고기가 전혀 느끼하지 않았습니다. 취향에 따라 여러 채소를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았습니다. 소스는 머스타드도 괜찮고 참소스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같이 먹었던 형들도 맛있다고 해줘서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요리하는 기쁨을 아주 조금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 1월 5일 일요일 아침. 눈이 마주쳤는데 도망가질 않습니다.
삼각대를 설치해 놓고 청소를 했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심 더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도 소소한 일상 영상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